종려주일하고 또 부활주일 동안에 다른 말씀을 살펴보았는데 다시 베드로전서 1장으로 돌아갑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요 구원받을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은 이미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을 사람이기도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우리를 이 죄투성이의 세상 속에서, 불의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 우리의 아직 연약하고 허물 많은 죄 속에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 구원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냥 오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다 주시기 위해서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13절에서 그렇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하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말이죠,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실 그 은혜를 바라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은 구체적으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냐 하는 것을 14절부터 16절까지 해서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살아가라고 말씀하냐면 너희는 순종하는 자식처럼 살아가라 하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순종하는 자식이 된 거예요. 그래서 1장 2절에서도 그런 말씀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왜 선택하셨냐? 우리를 부르셔서 순종하는 사람 되게 하기 위해서 선택하셨어요. 그래서 1장 2절에 이렇게 말했잖아요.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우리는 복음을 순종해가지고요, 순종하는 자식이 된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요, 불순종하는 자식들이라면 예수님 앞에 온 사람들은 모두 다 순종하는 자식이 된 거예요.
신분만 그렇게 해야 된 게 아니라 마음이 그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가 하나님 싫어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을 좋아합니다. 예전엔 말씀 듣기 싫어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듣고 싶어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어요. 순종하고 싶어요. 실패할 때 많지만 그러나 순종하면서 살고 싶어요. 그게요, 순종하는 자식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순종하는 자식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14절에 말씀하는 거잖아요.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바라는 욕망이 바뀌었어요. 욕망이 없어진 것이 아니라 욕망의 대상, 욕망의 방향이 바뀌었어요. 바라는 것, 원하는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요 뒤에 14절 뒤에 나오는 전에 알지 못할 때, 이제 예수 믿기 전에 이렇게 살았다 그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기 전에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고 지금도 예수님 앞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굉장히 간단한 말인데 그걸 가지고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옛날에 어떻게 살았냐? 지금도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는 불신자가 어떻게 사느냐? 요 말을 보면요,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뭐라 그래요? 전에 알지 못할 때에. 여러분, 우리는 옛날에 몰랐어요. 지금 불신자들이요, 모르는 거예요. 알지 못하고 사는 거예요. 뭐 알지 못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인생의 구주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해요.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지 못해요. 죽은 후에 뭐가 있는지를 알지 못해요. 죽은 후에 두 세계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지 못해요. 여러분, 중요한 것들은 세상은 알지 못해요.
거의 다 모르는 거예요. 인생에 정말 중요하고 근본적인 일들은요, 불신자는 몰라요. 아는 건 많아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출세하는지, 어떻게 하면 장사를 잘 하는지, 어떻게 하면 좋은 기기를 만들어서 편리하게 살지, 뭐 달나라에 어떻게 갈지, 화성에를 어떻게 갈지는 알아요. 그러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일들은 하나도 몰라요. 다 모르는 거예요. 너희가 알지 못할 때, 알지 못하니까 어떻게 살아요? 따르지 않아야 될 것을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너희가 알지 못할 때 따르던, 그렇게 말하잖아요. 알지 못할 때니까 따르는 거예요. 우리 그러잖아요. 우리 이 어린아이는요 모르잖아요. 누가 누군지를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유괴범이 와가지고 나 너희 엄마 친구야, 너희 아빠 그 직장 동료야. 그러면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주면요 따라가잖아요. 왜 따라가요? 모르니까 따라가잖아요. 불신자들이 몰라요. 그래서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지 말아야 할 것을 따라가는 거예요. 마귀를 따라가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너희 사욕을 따랐다 이렇게 말해요. 너희 사욕. 이 사욕이라고 하는 말은 사사로운 욕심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 이 헬라어에서는 사욕이라고 하는 말은 자연인 속에서 나오는 정욕, 또 욕망, 충동 이런 것을 말해요. 그래서 우리 4장에 보면 더 정확하게 이런 말을 이제 사도가 하고 계세요. 4장 2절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장 2절 시작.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요. 사람의 정욕을 따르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는데 우리가 이전에는 어떻게 따랐냐? 사람의 정욕을 따랐다는 거예요. 사람의 정욕이라고 하는 무슨 성욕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사람의 속에서 자연인의 거듭나지 않은 사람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소원과 욕망과 욕심들을 사람의 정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옛날에 그렇게 살았어요. 그렇게 사니까 그게 어떤 삶으로 드러나잖아요. 그죠? 마음속에 이 욕망, 소욕, 욕심이 있으면 그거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밖으로 행동으로 나타나잖아요.
그것을 이 사도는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한번 그 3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리라.
우리 그렇게 말하죠. 이 사람은, 불신자들은 하나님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은 어떻게 사냐? 이렇게 산다. 그러면서 3절에 말하는 거예요. 왜 음란하게 삽니까? 마음속에 이 음란한 생각이 있어서 음란하게 사는 거예요. 그죠? 왜 정욕대로 살아갑니까? 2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사람의 정욕이 그 가운데 있기 때문이죠. 왜 술 취하면서 살아갑니까? 하나님 아닌 세상 것에 취하고 싶기 때문에 술 취하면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누가 우리한테 입을 열고 술을 뭐 넣기 때문에 술 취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마음속에요, 이 세상 것에 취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술을 스스로 가서 마시고 취하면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왜 방탕하게 살아갑니까? 마음대로 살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방탕하게 사는 거잖아요. 왜 향락을 누리면서 살아갑니까? 육체적인 쾌락을 누리고 싶기 때문에 향락하는 거잖아요. 왜 우상숭배를 합니까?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우상이라도 만들어서 무언가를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우상숭배를 하는 것이잖아요. 이런 삶을 한마디로 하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인생, 살고 싶은 대로 사는 인생이에요. 그래서요, 불신자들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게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이 이 현대시대예요. 그래서 광고 그렇게 하잖아요. 하고 싶은 대로 해. 느낀 대로 해. 그게 이 시대의 구호예요. 생각대로 티잖아요. 생각대로 해. 그게 이 시대의 큰 추세요, 구호입니다. 본능에 충실해. 다른 사람처럼 그냥 살아가는 거야. 눈치 볼 거 뭐 있어? 도덕이 뭐 중요해? 네가 그냥 마음먹은 대로 살아가는 게 그게 인생이야. 그게 이 시대의 구호예요.
그런데 성도는 그렇게 살아가는 삶에서 돌아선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전에 너희가 알지 못할 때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성령님이에요. 예수 믿을 때 내 안에 들어오신 성령님께서는 뭐 하시냐? 사람의 정욕대로, 부패한 인간의 본성대로 살아가는 것을 막으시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성령님은 말이죠, 이 사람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동 장치를 거세요. 성령님 자체가 제동 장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교독문을 봤잖아요. 교독문 이제 갈라디아서 5장을 봤는데 우리 사도는, 바울 사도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고 명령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실상을 이야기하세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고 말씀하세요. 우리가요, 예수 믿기 전에 이렇게 살았어요. 사람의 정욕에 따라서 살았어요. 자연인의 본성에서 나오는 생각대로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 믿을 때 우리가 어떻게 삶의 방향을 바꾼 것이냐면, 하나님을 등지고 살던 삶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가는 삶으로 바뀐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하나님 여기 계세요. 저기 마귀가 있습니다. 천국이 여기 있습니다. 지옥이 저기 있습니다. 우리는 마귀를 따라서 마귀의 지배를 받으면서 멸망을 향해서 치달려가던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유턴을 해가지고 말이죠. 하나님을 향해서 그리고 천국을 향해서 걸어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 안에는 아직도 뭐가 남아있어요. 육체의 소욕이 남아있어요.
그 육체의 소욕은 이 관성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막 달려가다가 유턴하려고 그러면 그 달려가는 힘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달려가는 힘 쪽으로 자꾸 가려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 육체의 소욕이 그 역할을 해요. 자꾸 가게 만드는 거예요. 죄를 향해서 이 하나님 등지는 방향을 향해서 지옥을 향해서 자꾸 가게 만들려고 하는 관성이 있어요. 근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유턴해가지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왜 자꾸 예수님을 믿었는데도 불구하고 죄를 지으려고 하는 마음이 생겨요? 육체의 소욕이 남아있기 때문이고요. 내가 산 삶의 습관과 흔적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거예요. 성령을 따라 행할 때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는 너희가 예전에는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진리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너희 사욕을 따라서 살았지만 이제는 그런 삶의 방식을 중단해라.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아라. 너희 사욕과 하나가 되어서 살지 말아라. 그렇게 권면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순종하는 자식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자식처럼 살아간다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처럼 살아간다고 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우리 다시 1장 15절로 돌아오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한번 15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우리 거룩한 이라고 하는 말은 거룩한 분이란 말이죠. 그죠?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어요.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이냐면 거룩한 분이세요. 거룩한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세요. 거룩이라고 하는 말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구별되다라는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구별되신 분이에요. 무엇으로부터 구별되신 분이에요? 죄로부터 구별되신 분이고요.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로부터 구별되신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뭘로 부르셨어요? 자식으로 부르셨어요. 아들로 딸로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너는 이제 내 아들이야, 너는 이제 내 딸이야 하고 구별을 해 놓으셨어요. 그런 후에 뭐라고 그러세요? 너희도 이제 나처럼 구별되게 살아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하고 말씀하세요. 그거는요, 옛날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래서 16절에서 레위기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한마디로 이렇게 단언하고 계십니다. 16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불의하신 하나님이 아니세요. 더러운 하나님이 아니세요. 악한 분이 아니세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세요. 죄로부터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고 모든 이 세상의 피조물로부터 구별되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가지고 너희는 이제 내 아들이야, 내 딸이야 하고 구별해 놓으시고 너희는 그러므로 나처럼 죄로부터 세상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구별되게 살아 하고 우리에게 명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순종하는 자식처럼 살아가는 것이고요. 다른 말로 하자면 우리를 부르신 거룩하신 아버지처럼 우리 아버지를 닮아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모든 행실에, 내 말과 모든 행위에 있어서 거룩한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아버지를 닮아가야 돼요. 그래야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에요. 아버지는 죄를 싫어하시는데 우리는 막 죄를 너무 좋아하면 그거 안 되잖아요. 아버지는 의로운 것을 좋아하시는데 우리는 불의한 것 밥 먹듯이 살고 그러면서 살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 아버지는 긍휼이 많으신데 그의 아들인 우리는 사람들 대하는 게 잔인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마음이 바다와 같이 넓으신데 우리 마음은 좁쌀처럼 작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구주 예수님, 우리를 부르신 우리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자꾸 닮아가야 합니다. 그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그러지 못할 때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하시는 일과 동떨어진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그것을 뭐 사람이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지, 죄인이 뭐 별달리 사는 거냐, 그렇게 그냥 합리화시키고 살아갈 것이 아니에요. 죄송해하고 가슴을 치고 저는 왜 예수님처럼 살지 못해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처럼 사는 것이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탄식하면서 나가야죠. 간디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은 좋아하지만 그리스도는 좋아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너무나 다르기 때문입니다. 아픈 지적이죠. 그 당시 성도들에게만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이 말을 들으면 우리가 참 찔림을 받습니다. 왜? 예수님처럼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도 말이죠, 우리 마음속에 에이 그래 뭐 예수님 하나님이시고 나는 죄인인데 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나? 아니 천국에 가면 기왕 다 영광스럽게 변화될 것인데 뭐 여기서 그냥 대충 살다가 그냥 천국에 가서 영광스럽게 변화되면 되지. 그렇게 포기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께 나가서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자꾸 닮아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교제하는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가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사람은요, 그런 사람은 자기 잘 모르지만 더딘 것 같지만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닮은 사람, 하나님 아버지를 점차로 닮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찬송가 420장에 보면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그게 열쇠예요. 여러분 자신으로는, 여러분의 힘으로는, 여러분의 의지로는 결코 여러분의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아름다운 성품을 여러분의 인격 속에 담아낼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아름답고 고상하고 활기차고 영광스러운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말씀을 읽는 거예요. 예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다 맡기면서 하소연도 하고 토하기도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도 하고 묵상하기도 하고 암송하기도 하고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은 예수님을 닮은 사람, 여러분의 아버지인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서 거룩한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그러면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 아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구원을 받은 성도, 구원을 기다리는 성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베드로전서 1장 14절부터 16절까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 마음에 잘 간직하면서 여러분 순종하는 자식처럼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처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보는 사람들마다 주님을 생각하는 복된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